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13M4 하나면 노트북과 태블릿 둘 다 필요 없습니다. 13인치인데도 얇고 가벼워 어디서든 들고 다니기 편해요. OLED 화면 덕분에 영상과 사진 편집 몰입감이 뛰어나고 애플 펜슬과 매직 키보드로 글쓰기와 그림 작업도 쾌적합니다. 영상 편집 파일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돌아가 작업 효율이 확실히 높아요. 스피커 성능 덕분에 영화나 음악 감상 몰입도가 높고 Face ID로 잠금 해제가 빨라 편리합니다. 집안 거실, 침실, 주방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이 걱정될 수 있는데 공식 판매처에서 구매하면 쿠팡 카드 할인 10% 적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